어린이 상상 채널 재능방송.
하늘 높이 정의의 기운 솟아오르네. 저 멀리 우주에서 온 뜨거운 용기, 오늘도 힘차게 달려 이 지구를 위해 마특급 델타 트레인. 힘들 땐 항상 함께해 우리의 소중한 친구, 평화로운 우리의 미래를 위해 오늘도 달려가네. 불나차 검은 악마들 때론 힘에 겨워도 영원한 불사조 델타 트레인, 지구의 평화 지키는 우리의 수호천사. 영원한 불사조 델타 트레인, 지구의 평화 지키는 우리의 수호천사. 영원한 불사조 델타 트레인, 영원한 불사조 델타 트레인.
출동 특급 수사대! 도둑이야! 아유, 저기 서라! 아유, 누구 없어요. 저놈 좀 잡아요.
헛수고하지 마. 어? 뭐야? 넌 누구야? 어?
사랑으로 가득한 이별에 지켜주고 싶은 사람들이 있다. 절대 용서할 수 없는 악당이 있다.
뭐야? 예, 이와,
정의의 이름으로 널 체포한다. 특급 수사대 폴리스 드디어 도착!
와, 연구소 안에 이런 방이 있었어?
얘기 들어서 알겠지만 지금으로부터 30분 전 중화요리 세미나의 배달 가방이 사라졌다.
아, 그거 말이지?
그래, 바로 그 가방이야. 한소리네 배달하러 들어간 사이 불과 2, 3분 사이에 자전거에 올려놨던 배달 가방이 실종됐다. 심각한 사태다. 그게 없으면 배달을 나갈 수 없으니 큰일이지. 빨리 가방이 있는 곳을 알아내서 범인을 잡아야 돼.
알았어, 폴리스.
올빼미, 응? 까마귀, 독수리! 오늘부터 너희들은 지구행복연구소 소속 델타 트레인 수사대다.
독수리.
너희들의 암호명이야. 멋지지? 진짜 형사 같잖아.
잘해보자!
잘해보자, 독수리.
독수리! 아, 진짜.
자, 대원들, 조사를 시작하자.
좋아!
출동.
힘을 내라, 친구들.
세미나네 가게에서 배달을 안 해주니까 인간들 지금도 불편해서 난리가 났겠죠. 음식 시켰는데 배달 안 된다고 하면 얼마나 괴롭다고요. 와, 작전 성공시키고 먹는 밥이 역시 꿀맛이에요. 누가 아니래요.
아, 세미나, 배달 가방이 없어져서 얼마나 속상할까. 폴리스, 증거가 될 만한 건 아무것도 없어.
까마귀, 혹시 이번 사건 납치가 아닐까?
납치 사건? 그게 무슨 소리야. 겨우 배달 가방 없어진 것 같고 납치는 무슨 납치냐고.
세미나네 가게는 지금 어때?
평소랑 똑같이 바쁜 것 같더라고.
엄청난 사건이 벌어졌는데도 아무렇지 않다니 이상하잖아.
뭐가 이상해. 다른 배달 가방을 쓰면 되니까 별 문제 없는 거지.
알겠다.
아,
범인이 몸값을 달라고 협박해서 아무 말도 못하고 가만히 있는 거야.
그럼 세미나가 협박당하고 있어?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당장 피해자를 만나보자. 배달 가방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범인을 잡겠습니다. 그러니 안심하십시오, 아저씨.
고맙다.
그런데 배달 가방이 어떻게 생겼지요?
글쎄 뭐 네모나고 은색 철가방인데.
특징은 없나요?
가게 이름이 쓰여 있다는 거?
가게 이름이 쓰여 있어요. 독수리 받아주고 별표랑 밑줄 쫙!
암호명이 마음에 안 들어.
아직까진 수상한 행동을 하는 자는 없지만 틀림없이 범인은 이 가게 안에 있다.
어? 너희들 지금 무슨 짓이야? 어서 오세요.
위험한 물건 있으면 얼른 내놔요.
얘가 왜 이래?
잘 먹었습니다.
아, 저도요.
또 올게요.
아이, 저기요, 손님들.
납치범 꼭 잡고야 말겠다.
야!
두목님 밥 먹자마자 바로 자면 소로 변한다고요. 우와, 이러다 나까지 소로 변할 것 같아. 으쌰, 뒷일은 모두 너한테 맡긴마.
세민아, 가방 어쩌지?
거기 둘 뭐 하는 건가? 델타 트레인 특급 수사대가 이래도 되는 거야? 우리가 여기 있는 걸 들키면 어떻게 납치범을 잡아?
어?
눈에 안 띄게 조심해!
얘들이 점점 왜 이래?
두목님 죄송해요.
불편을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뭐 도와드릴 거라도.
그럼 설거지라도 좀 해. 젠장, 됐으니까 제발 좀 가라.
이러면 범인도 눈치 못 채겠지?
나한테 딱 걸렸어.
자, 불고기 덮밥이요.
불고기 덮밥은 왜 만들었죠?
잠복할 땐 든든하게 잘 먹어야지요.
못 살아.
여기는 중국집이란 말이야. 어? 네네.
여보세요?
짜장면 세 그릇 빨리 좀 갖다 주세요.
에이.
아,
대장님, 몸값 요구 전화는 안 오는데요?
그래, 수고했어.
야, 이거 그만 좀 하라고. 어?
여보세요?
지금 배달되죠?
아, 납치범 수사 때문에 지금 바쁘단 말이야. 배달갈 시간 없다고. 에이, 여기 식당 아니야. 특급 수사대라고, 특급 수사대.
이런, 방해 세력이 많아 수사가 어렵습니다, 아저씨.
너 나 방해하지 마! 너희들 다시는 우리 집에 오지 마라!
어? 여보세요? 어머, 본부장님이시군요?
아, 세민아 난데 지난번에 배달 왔을 때 잔돈을 잘못 줬어.
정말요? 얼마나 덜 드렸는데요? 네? 500원이요? 그렇게나 많이?
드디어 왔어. 범인이 몸값을 요구했어. 전화 추적!
지금 하고 있어. 찾았나?
그럼.
좋아, 범인이 있는 곳으로 출동!
아, 나도 모르게 심각해져 버렸네.
정말 여기가 맞아?
믿어지지 않지만 틀림없어.
내부의 적이 저지른 범행이었다니.
허우람 대원이랑 최민환 대원이 휴가 가니까 연구소가 이렇게 조용하네요.
집중할 수 있어서 일이 더 잘 되는군. 설계 20년, 제작 15년, 내 청춘을 몽땅 바쳐 만든 스페인 범선이 곧 완성될 거야.
범인은 들어라.
어?
범인은 들어라. 너희들은 완전히 포위됐다. 무기를 버리고 순순히 밖으로 나와라. 지금 너희 어머니가 밖에서 울고 계시다.
본부장, 제래야. 얼른 밖으로 나오너라.
무슨 소리죠?
숨바꼭질하나?
왜 안 나오고 가만히 있지?
독수리 어떡하지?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또 나도 모르게 그만.
이젠 독수리 너도 진짜 형사가 된 거야.
안 되겠군. 먼저 치자.
올빼미!
까마귀!
아, 뭐야!
본부장!
걱정 마라!
이게 뭐야?
타!
내 스페인 범선! 내 청춘 널리다!
대체 무슨 일인데?
본부장님, 배달 가방 납치 용의자로 체포합니다.
뭐? 배달 가방이 납치되다니요? 그럼 배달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의심 못 가져와요? <laughs> 난 몰라, 싫어, 안 되는데. 배고프면 어떡해요?
잠깐만, 진정 좀 하시지요.
말만 들어도 갑자기 배가 막 고파지는 것 같잖아요. 배달해줘.
제가 직접 만들었습니다. 일단 먹고 배 좀 채우시지요.
어머, 맛있겠네. 이런 데 잡혀와서 밥 먹는 거 꼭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 모자라면 또 먹어도 되죠?
그냥 집으로 가는 게 낫겠군요.
에이, 본부장님 한 짓인 거 다 알고 있다고요.
입 꼭 다문다고 해결되지 않아요. 얼른 사실대로 자백하는 게 좋을 텐데요.
스페인 범선.
묵비권인가?
샅샅이 뒤져도 배달 가방은 없어.
폴리스, 가방이 없다면.
스페인 범선.
아무래도 본부장님은 범인이 아닌 것 같군. 이렇게 풀기 힘든 사건 처음이야. 안 됐지만 이번엔 우리가 잘못 짚은 것 같다. 하지만 이 정도에서 그만둘 델타 트레인 수사대가 아니야!
폴리스!
특급 수사대의 명예를 걸고 배달 가방을 납치한 범인을 꼭 찾아내자!
좋아!
좋아!
어머? 뭐야, 제 발로 걸어 돌아왔네. 다행이다. <laughs> 아, 이제 됐다. 로봇 강아지 친구!
블라차가 나타났다는 제보입니다. 즉시 현장으로 출동하겠습니다.
야, 아샤, 으샤. 다른 건 손댈 필요도 없다니까. 팬티만 골라 뒤집어 놓으면 된단 말이야.
네. 그런데요, 두목님.
에?
이렇게 해놓으면 정말 인간들이 불행해지는 거 맞아요?
찌찌찌찌찌찌. 속옷 갈아입을 때 팬티가 뒤집어져 있으면 진짜 짜증나. 이렇게 말하는 걸 내 귀로 똑똑히 들었단 말이야. 틀림없는 작전이야. <laughs> 뒤집어주세요.
더는 도망 못 가. 우작당 블라차.
예, 누군가 했더니 폴리스 또 너였냐? 맨날 내 작전 방해만 하고 미워 정말.
오늘은 절대 놓치지 않아. 어? 응?
에?
에?
연락이 왜 그래?
아가씨, 어디 불편하신 데라도.
오지 마세요!
무슨 일입니까?
콘택트 렌즈를 잃어버렸지 뭐예요.
렌즈요?
네.
그럼 빨리 찾아야지요. 아,
산지 얼마 되지도 않은 건데.
두목님!
이 틈에 얼른 도망가자.
이거 고마워서 어쩌죠?
뭘요? 시민을 돕는 건 경찰의 의문거리요. 아, 차! 또 놓쳤군.
폴리스 놈부터 혼내줘야지. 안 그랬다간 맨날 작전 실패야.
걔는 꼭 중간에 한눈 팔아서 우리를 놓치더라고요.
하긴 그렇더라. 그래서 원래 인간들이 불행한 걸 보면 그냥 못 지나치거든.
제가 100원 잃어버렸을 때도 열심히 찾아주더라고요.
그 좋게 말해 친절한 거고 사실 너무 나서지. 에? 친절?
두목님 왜 그러세요?
엄청나게 끝내주는 작전이 떠올랐다.
어라, 뭐야? 예, 괜찮니? 로봇 강아지구나.
우리 함정에 딱 걸렸어요.
거참 별일이네요. 작전대로 될 때가 다 있고.
폴리스에 두고 봐라. 바로 지옥으로 보내줄 테니까.
뭐야?
그렇지.
아하, 깨물면 어떡해. 아저씨 간지럽단 말이야.
너무 약하다 이거냐? 그럼 이건 어떨까?
어허, 간지러워. 좀 더 세게 물어봐.
건전지가 모자라.
또 실패인가 봐.
아우, 창피.
녀석 팔팔하군.
가자, 로봇 강아지 총공격이다.
친구가 없으니까 외로워서 그래? 어떻게 살지 막막하구나. 그래, 그래. 괜찮아질 때까지 내가 같이 있어줄게. 너무 걱정 마. 아, 착하다. <laughs> 이렇게 하니까 기분이 좋아? 이제부터 널 킁이라고 부를게. 받아! 하! 괜찮으세요, 할머니?
아유, 고맙기도 하지.
거기 서라! 체포하겠다! <laughs> 킁, 무슨 일이야? 어디 가는데?
두목님, 아직도 팬티 뒤집기 작전 계속 하시는 거예요?
당연하지. 이것만큼 완벽한 작전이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어?
네? 뭐야?
두목님이 만드신 로봇 강아지다!
두목님을 기억하고 있나 봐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강아지 같은 이 자식. 아이, 귀찮아!
불쌍하잖아요.
내가 어제 뭐냐? 조용히 해.
그러게 왜 건드려요? 이 집 주인한테 들키면 혼난단 말이에요!
어머야! 아우, 이게 정말 만들어준 은혜도 모르고 감히 내 작전을 방해해? 용서 못해!
두목님!
어? 킁! 정신 차려! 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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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킁!
킁! 킁! 세상에 이럴 수가! 이러지 마, 킁! 이러면 안 돼! 킁!
지금 난동 부리고 있는 게 폴리스가 데려온 강아지라면서?
응, 뭘 먹었는지 갑자기 커졌대.
한솔아, 저리 피해 있어!
마하 특급!
웨스타! 웨스타 괜찮아?
이 정도야 뭐.
폴리스가 왔어!
킁.
우와, 나도 간다!
너희들은 얼른 피해! 킁은 나한테 맡겨! 킁, 널 체포한다. 예. 이런, 저렇게 빨리 움직이면 나 혼자 힘으로는 잡을 수가 없다고!
저렇게 덩치 크고 빠른 녀석을 폴리스 혼자 어떻게 잡아?
킁, 넌 이제 내가 귀여워하던 착한 킁이 아니야!
아! 폴리스!
가까이 오지 마!
왜 그래?
그냥 나한테 맡겨! 킁, 넌 지금 불안해하고 있어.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이러고 있는 거라고! 내가 한 말 벌써 잊어버렸어? 네가 살 길을 찾을 때까지 옆에서 도와주겠다고 한 말 기억 안 나? 약속했었잖아!
이제 생각났구나. 킁. 왜 그래, 킁?
폴리스!
킁.
폴리스! 괜찮아? 그런데 킁이 갑자기 왜 저러지?
건전지가 다 돼서 그런 것 같아.
지금은 인기가 엄청나게 많아졌대.
정말?
응, 그거 고치느라 닥터가 얼마나 고생했다고. <laughs>
다행이다.
<laughs> 나는 약당 블라차. 내가 진짜로 맘만 먹으면 지구 정복은 아무것도 아니야. 맞아. 아직도 나를 모르신다고. 나는 약당 불라차. 맛있지? 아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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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샤. 살고 싶니? 그러면 다 내놔. 나는 야호 우주대왕 불라차.